안녕하십니까, 슈팅마스터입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삼 일 장이 마감됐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어, 오늘도 시장 상승한 상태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 뭐 대부분의 업종이 상승하는 가운데 강하게 오늘 또 이십일선 위로 양시장 모두 코스피, 코스닥 상승 위로 올라와 주면서 상승 마감해서 다음 주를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잘 마감이 됐습니다. 아, 오늘도 시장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특징주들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코스피는 어제 대비 영 점 팔공 퍼센트 상승 마감해서 이천백오십이 점 사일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시장의 경우 전일 대비 일 점 삼영 퍼센트 상승 마감한 칠백오십이 점 일팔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수급상으로 좀 살펴보자면 외국인은 코스피 시장에서 백십구억 순매수했고요. 기관은 천오십칠억 순매수, 개인은 팔백칠십일억 순매도하면서 차익 매물 출회가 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삼백팔십이억, 개인이 백팔십육억 각각 순매수를 보였고 기관은 삼백사십일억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여기 그림과 같이 거래소에서는 아침에 개인이 어, 강하게 순매수세를 좀 보였는데 어, 장 중반으로 갈수록 좀 차익 매물을 출회를 하면서 어, 매도를 보였고 장 후반에는 어, 이제 순매도로 좀 전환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어, 기관이, 기관과 외국인이 장 초반에 좀 매도를 보이다가 기관이 먼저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매도를 줄이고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어, 장 중반에 이제 점심시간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순매수로 전환을 했고 강하게 들어 올려줬다가 장 막판에 조금 일부 빼기는 했지만 천억 이상 순매수를 보였다. 어, 외국인도 마찬가지로 계속 순매도를 계속 진행을 하기는 했습니다. 장 후반까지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다가 두 시 반 이후로 어, 매도를 좀 줄여가면서 장 막판에 순매수로 전환하면서 시장 지수 상승을 좀 같이 견인을 해줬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이 동일하게 아침장, 점심 때까지는 순매수를 계속해서 보이다가 어, 오후장 들어서 또 주말 리스크를 좀 피하려는 그런 매물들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량이 좀 줄어들면서 백팔십육억 순매수로 마감을 했고, 외국인과 기관은 장 초반, 중반까지 계속 순매도를 보이다가 외, 개, 음, 외국인이 장 후반에 이제 오후장 들어서 조금씩 매수세를 늘려가면서 삼백팔십이억 순매수, 기관도 계속해서 매도를 늘려나가다가 장 후반 들어서 매도를 좀 줄여가면서 어, 순매도를 좀 줄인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아, 오늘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텐데, 보시면 코스피 종합 차트인데 오늘 어, 아랫꼬리를 단 양봉 단봉으로 마감을 했죠. 그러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오늘 시가 갭을 영 점 오구 퍼센트 띄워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백사십칠 점 팔구 포인트로 시작을 했고, 장중 저가가 어, 어제 종가인 이천백삼십오 포인트 딱 영으로 그 종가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바로 다시 들어 올려주면서 오늘 거의 고가 마감, 종가 고가 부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요런 자리가 지금 이십일선 위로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요런 박스권을 다음 주 박스권 상단, 요 정도 박스권 상단인 어, 이천백육십 선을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어, 오늘 단봉 양봉 아랫꼬리를 단 단봉 양봉으로 마감을 한 상태고 이십일선 위로 일단 회복을 다 시켜놨습니다. 이십일선 위로 시켜놨기 때문에 요 정도 무너진 어, 맞고 떨어진 자리 박스권 상단인 이 정도 칠백오십구, 칠백육십 선을 다음 주에 돌파 시도를 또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코스피는 오늘 이천백오십 선을 회복을 했고 코스닥의 경우는 칠백오십 선을 회복을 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 또 추가적인 상승 예상이 됩니다. 이 정도로 오늘 시장 점검을 마치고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아침부터 나왔던 뉴스들인데 어제 저녁부터 좀 나왔죠. 그래서 오늘 민주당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열고 오후 일곱 시경 본회의를 열어서 역대급 삼 차 추경을 처리를 할 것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서 일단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왔겠죠. 당연히 디지털 뉴딜과 한국 그린 뉴딜에 관련된 한국판 뉴딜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좀 있었고, 또 장 후반에는 어, 삼 차 추경에 또 화상진료, 비대면 원격 의료 활성화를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내용이 좀 퍼지면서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좀 마지막에 장 후반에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좀 속보라고까지는 좀 그렇고 조금 시간이 된 뉴스긴 한데, 지금 오영환이라는 의원이 지금 확진자랑 접촉 후에 국회 행사에 참석했다라고 해서 지금 국회 본회의를 앞둔 국회가 초긴장 상태다, 그런 뉴스가 나와서 정확히 뭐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으나 거의 뭐 예상된 바니까 오늘 일단 국회 본회의가 진행될 걸로 예상은 됩니다. 두 번째 뉴스로는 어 오늘 미국 확진자가 또 최고치를 경신을 또 한 번 했습니다. 오만 칠천 명, 어제 오늘 아침 기준이죠. 어제자 오만 칠천 명이나 또 신규 확진자가 폭증을 했다. 그리고 파우치 소장이 또 지금 신-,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변이가 일어나고 있고 또 한 번 변이가 일어났을 수도 있다. 그리고 확산세가 점점 빠르고 강하게 일어날 그런, 그런 바이러스로 변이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한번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차 대확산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해서 관련주들 움직임이 좀 있었고, 어, 미국에서 좀 정말 이해 안 되는 그런 부분이긴 한데, 어, 미국의 엘라베마주, 어, 엘라베마주라는 곳이 있나 봐요. 거기에 일부 대학생들이 코로나십구에 먼저 감염된 사람한테 돈을 좀 몰아주는 그런 코로나 파티를 열어서 논란이 되고 있답니다. 아, 그래서 아, 이런, 이런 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더 확산세가 더 빠르지 않나. 또 마, 마찬가지로 더불어서 또 트럼프 대통령조차 초기에 뭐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마스크도 안 쓰고 다녔고, 뭐 마스크 쓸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어, 또 바꿨죠. 이제 <laughs> 언론을 의식해가지고 지금은 마스크 정말 좋습니다라고 얘기하는 등 뭐 그렇게, 그래서 아무튼 인식 자체가 좀 우리나라와는 좀 다르기 때문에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다. 그래서 관련 뭐 진단 키트라든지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좀 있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어, 오늘 문 대통령이 어, 신임 국정원장의 어, 박지원 전 의원을 전격 영입을 했다, 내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박지원 의원이 이천 년도에 김대중 전 대통령과 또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의 남북 정상회담을 이끈 주역이기 때문에 대북 통으로 알려져 있죠. 아, 그래서 디제이의 영원한 비서실장에게 손을 좀 내민 것으로 보인다 하면서 어, 대북 관련된 좀 그런 우리나라 주체적으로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좀 하려고 하는 내용들이 보임으로써 그 경협주들의 움직임이 좀 장 후반에 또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이 오늘 국회에서 강연을 했는데 주체적인 남북 관계 개선 노력이 필요하다. 어, 지금 미국한테 맡겨놓을 게 아니다. 우리가 자체적으로 먼저 해야 된다. 그렇게 좀 피력을 하면서 관련주들 움직임이 좀 보였습니다. 아, 오늘 이슈는 특별한 이슈들은 이 정도로 어, 뭐, 뭐 마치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또 코스닥 시, 시장에 위더스 제약이라는 기업이 상장, 신규 상장을 하면서 어, 따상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강한 모습을 또 어제 에스케이바이오팜에 이어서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 그로 인해서 바이오주들이 또 계속해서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아, 또한 어제에 이어서 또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관련주들 움직임이 있었고, 여기까지 마치고 관련주 오늘 특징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로 오늘 이십일 대 국회 본회의 개최해서 삼 차 추경안을 의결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관련주들 흐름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한국판 뉴딜의 관련주들에서는 좀 강하게 모습을 보여줬던 게 전자결제 테마주들이 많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케이지 모빌리언스가 칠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 케이지 이니시스 마찬가지로 약 육 점 구 퍼센트, 칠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마감을 했고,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상승 마감을 했고요. 저희가 지금 진행 중인 종목인 거죠.
수익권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갤럭시아컴즈도 오늘 꼬리를 물긴 했습니다. 강하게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어, 아래 꼬, 어, 윗꼬리를 좀 물고 오 퍼센트대 상승 마감한 상태. 그리고 리모델링 관련해서 리모델링과 인테리어 관련주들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죠. 한샘 같은 경우도 우리가 진행 중인 종목이고 오늘 아, 요 자리를 장중에는 돌파를 했는데, 어, 종가 기준으로 좀 돌파를 못한 게 살짝 아쉽습니다. 요 날에 팔만 구천, 아, 구만 오천구백 원 시가를 돌파해서 마감을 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좀 좋은 모습이었을 텐데 다소 아쉬운 점은 좀 있고요. 엘지 하우시스도 오 퍼센트대 상승, 동화기업도 또 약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아, 또한 빅데이터와 클라우드 관련주인 더존 비즈온을 육십일선 터치한 이후에 반등이 나오면서 삼 점 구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줌 인터넷 마찬가지로 삼 점 육삼 퍼센트, 다우기술 삼 점 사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아, 두 번째로 미국의 신규 확진자 그리고 코로나 파티가 유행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미국의 신규 확진자가 지금 오만 칠천 명을 넘었습니다. 아, 그래서 정말 파우치 소장 말대로 일일 확진자가 십만 명이 나올 수도 있다. 예, 점점 근접해 가고 있는 모습에 이 차 대유행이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흐름이 좀 나왔고 오늘 뭐 치료제나 백신 관련주들보다는 가장 강하게 움직인 거는 진단키트였습니다. 진단키트의 씨젠이 어, 요거는 제가 저 지난번 방송에서 지난번 영상에서 지금 이 분기 실적 관련해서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있는 또 어닝이, 어, 실적이 굉장히 개선돼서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서도 알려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오늘 십육 점 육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고 이거는 계속해서 신고가를 또 돌파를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전고점까지 다 돌파한 모습이라서 씨젠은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 분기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예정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련 테마를 형성하면서 랩지노믹스도 사 퍼센트 마감을 하긴 했지만 장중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 그리고 수젠텍도 사 점 육구 퍼센트 마감을 했지만 장중 십이 퍼센트까지 급등, 이디지씨도 마찬가지 장중에 십이 퍼센트, 사 퍼센트 마감했고요. 휴마시스는 장중에 십구 퍼센트 급등을 했고 십삼 퍼센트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아, 이렇게 지금 진단 키트도 왜 다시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냐면 신규 확진자가 그냥 늘어난다 그래서 가는 게 아니라 어, 코로나가 계속 변이를 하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변종 코로나가 나오면 거기에 맞는 또 진단 키트를 생산을 해야 되고 진단 키트를 또 수출을 하면서 거기에 수주에서 나오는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다는 겁니다.
관심받지 못했던 그런 기업들이 매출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늘어나면 당연히 주식 주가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죠. 그중에 대장이 현재는 지금 씨젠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윗 구간에서도 한번 이렇게 씨젠을 예로 들어 드리면 이렇게 치고 쌍바닥 이후에 요런, 요런 박스권을 일단 돌파를 했고, 돌파한 자리를 하단에서 또 지지를 잘 받으면서 또 이렇게 다중바닥을 만들었잖아요. 그 이후에 또 여기를 한번 돌파하면서 최종적으로 지금 오늘 여기 전고점까지 돌파를 한 상태라서 씨젠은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많이 나올 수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세 번째 마지막 이슈였던, 어, 주체적인 대북 정책 관련된 이슈, 지금 박지원 전 의장을 국정원장으로 임명함에 따라서 대북 정책이 좀 친화적으로 다시 한번 개선될 가능성이 있다 관련돼서 대아티아이가 오늘 철도주들이 많이 움직였습니다. 대아티아이도 요 지금 하단권에서 많이 움직였다가 오늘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대금 삼천이백억 정도 터지면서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고요. 푸른기술도 약 구 점 사팔 퍼센트 마감을 한 상태고, 재룡전기 구 점 사공 퍼센트, 부산산업 팔 점 육팔 퍼센트, 아난티 칠 점 팔팔 퍼센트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아, 그래서 경협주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얘기가 또 문 대통령 입에서도 북미 회담을 좀 추진을 하자라는 얘기도 나왔고, 실제로 미국 내에서도, 어, 지금 시월 정도에 북미 회담을 다시 한번 만날 수도 있다, 북미 정상이 만날 수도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그런 이슈들이 좀 있으니까 그런 이슈가 있을 있기 전에 좀 눌림이 나올 때, 이렇게 뉴스가 나올 때 따라붙지 마시고 좀 눌림이 있을 때 중간중간에 잡아두셨다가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매를 좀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어, 좋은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대부분 갖고 계셨던 종목들이 많이 회복을 하거나 또 수익권으로 진입을 하셨거나 수익을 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일단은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시장이 단기 강세장의 신호를 좀 보내고 있고, 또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 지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고, 어, 한 번에 계속해서 우상향, 매일매일 우상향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조정과 반등을 반복하면서 차츰차츰 우상향하는 그런 곡선을 그려줄 겁니다. 조정 시에 매수 관점, 반등 시에는 또 차익 실현, 그런 관점에서 매매를 계속 이어나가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오늘도 모두 고생들 하셨고 한 주 칠월의 첫째 주가 벌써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은 오늘 어제 진입한 종목들부터 해서 좀 수익권으로 많이 올라와줘서 기분 좋게 마감을 하는데, 다음 주도 좋은 결과 있을 수 있게끔 어, 최선을 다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오늘 저녁쯤에나 주말간에 단기 관심주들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영, 영상 한번 살펴보시고 관심주들 소액으로라도 한 번씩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단기 관심주로 올려드렸던 두산 솔루스라든지 그 케이지 동부제철, 그리고 화이브라더스 코리아, 또 더존비즈온까지 대부분 지금 많이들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관심주들 보시면서 매매 대응을 어느 시점에서 좀 타점을 잡는가 그런 것도 공부를 하시면 혼자 매매를 하시는데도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